지유! 지유! 앞으로 밀어!
나한테 보여줘.
앞으로 밀어!
앞으로 밀어.
<laughs> 그건 뒤로 밀어 아니야?
봐. 밀어.
앞으로
밀어.
밀어! <laughs>
난 아직 못 배웠어.
아직 못 배웠어?
아,
아직 못 배웠어?
지유 셀럽이네.
샐러드네.
샐러드가 아니라 셀럽이네.
샐러드네.
샐러드가 아니라 셀럽이라고.
<laughs> 샐러드네. 샐러드네?
아, 샐러드가 아니라 셀럽이라고.
샌드위치네?
샌드위치 아니고 셀럽이라고.
선글라스 좀 써야겠다. 선글라스 쓰니까 눈 안 부시지? 야, 뒤로 좀 봐봐.
너무 귀여워.
또 뒤로 넘어가지 않게 조심해라. <laughs>
뒤로 넘어가면 또 레.
내일은 이거 세 명 있겠다.
그러자. 내일 또 구경하자. 내일은 몇 마리 있나?
응?
응?
나 게이라고 생각하고 지내. 나 이렇게 게이 아니야? 내 시간 죽었네.
엄마 여기 앉아. 엄마 여기 따뜻한데 여기 엉덩이 앉아.
어? 어?
이건 뭐야?
그것도 밥이야.
아, 그래?
오리 아니야? 젤리인가?
응. 아, 이건 지우 좋아하겠다. 이건 완전 젤리인데? 야, 이거 완전 젤리야. 먹어볼래?
아니,
지우가 비주얼이 약간 낯설어서.
비주얼이 좀 생선 알같이 생겼어.
응.
나랑 같이 할래.
진짜? 저는 칠.
야, 다음 달이면 지우가 3살이네.
비밀 같이 이거 무슨 색깔이야?
나는,
몇 달 남았네.
한번 볼게. 약간 녹색 할까?
응. 이거 있다.
아빠 요거 색칠해볼까?
응. 나 요새 책이다.
그래?
너무 재밌었어, 지우?
한 시간 넘게 하네.
그래서 지효가 엄청 좋아했잖아. 많이 오랫동안 해가지고.
나 오늘도 쉬어.
그래, 이따가.
들어오면 좋겠어? 그럼 엄마 수영복 입고 와야 되는데? 엄마, 수영복 입고 올까? 수영복 입고 올까?
숨 쉬어지지?
밑에 보여, 지우야? 우와, 어때?
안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물 맛있어. <coughs> 엄마, 아빠 소리 어떻게 되는지 알아? 소리 너무 웃기지?
여기 볼까?
물 마시기 편해, 지유?
잘 나와.
잘 나와.
응. 구멍 있지? 구멍 보여? 엄마 구멍 찾아줄게. 여기 있다, 구멍. 응. 여기다가 이걸 넣는 거야. 지우가 넣어볼래? 응. 여기 잡아봐. 응. 슝 해서 넣자. 지우 잡아당겨봐. 응. 응. 오, 슝. 또.
The bottle or your bag, yeah. Hanging is like this.
오케이.
Yeah.
와, 지우 거 완성.
<laughs>
완성. 오. 집이 하나, 둘, 세 개 다 있, 세 개나 있네.
여기 의자가 있네.
의자도 있어?
여기 의자에 앉혀줘.
그래, 의자에 앉아 있어라.
너 서 있는데?
아, 서 있은데?
이거 이만큼
지우가 밥 준다.
그만큼 뜯어서 또 줘. 오!
오.
와, 잘 먹는다.
잘 먹는다.
내 밥이 나와 좋다. 아, 이 물고기들이 봐.
<laughs>
내 밥이 좋은가 봐.
어.
입에서 막 총이 나와.
오! 입에서 막 좀 먹방먹방먹방먹방 하면 엄청 많이 먹네.
너 또 할까? 이만큼 또 해줄까?
지우가 또 해줘. 또 줘봐. 오.
아, 이게 뭔가?
잘 주는데 이제.
아, 애기! 나 조금 먹었어.
너무 조금 먹었어?
응.
그거보단 조금 크게 해도 되겠다.
한 요 정도?
한 요정.
엄마랑 같이 던지자. 시작. 슝!
이걸 당했다, 내가.
엄마 거 저기 위에 올라갔어. 나뭇잎 위에.
응? 물고기들이 못 먹나?
우와, 잘 먹어. 얘 물속에 있다. 그래서 잘 먹는다. 이것도 이거 먹어도 되지?
근데 잉어는 지금 없네.
이거 지나가고 있다가 먹었어.
그랬어?
아, 너무 웃기다.
오, 지우 진짜 멀리 던졌네?
오!
오, 쟤도 빵 먹으려고 왔나봐.
오, 뭐야?
어, 뭐야, 물고기 먹었어.
어, 물고기 먹는다.
<laughs> 충격적인 장면.
<laughs> 어떡해.
새가 물고기 먹었어.
어머, 물고기 먹으러 왔나봐, 저 새가. <laughs> 어머, 저 꿀꺽거리는 거 보여, 지우야?
꿀꺽 먹었어. 지우 충격받았어.
어떡해. 어떡해.
쟤 또 먹으려고 저러나 봐. 어떡해, 지우야.
엄청 빨라지. 이거 빨라지. 이거 봐라. 나와봐라.
쫄았어, 또. <laughs> 사람 나타.
쫄보 땅꼬마.
<laughs> 쫄땅.
지우가 한번 해봐, 혼자. 옳지. 다시. 오, 잘하네.
그만할래.
그만할래?
<laughs> 어, 저기 왔다. 셔틀.
아까 스타벅스에서 뭔가 여기 갈기 힘든데 지우야. 너무 쑥스러워 아까.
스타벅스에서?
지우 참았어. 쑥스러워서. 그치. 아까 하고 싶었는데 참았지.
잘했어, 지우야.
아, 뭐, 난 갈 거야.
행복해.
안 갈 거야, 오지 마.
행복해.
안 갈 거야, 보지 마.
지우야. 빵.
여기 또 해야겠지?
뭔가 잘해서?
응, 또 와야겠다.
뭐, 신난다.
지우가 아까 이제 슬슬 집에 갈까? 그랬잖아.
지우가 무지개 거기다 꽂았어? 이걸 더 풀러볼까?
엄마 이거 봐.
엄마는 지금 너를 기다리고 있어. 엄마랑 처음 떨어져 친구들이랑 선생님이랑 하룻밤 자고 나올 너를 기다리는데 오래전 기억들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거야. 네가 아기였을 때 엄마는 잠든 네 곁을 쉽게 떠나지 못했어. 떠났다가도 금방 돌아와 다시 네 숨소리를 듣곤 했어. 언젠가 너가 더 멀리 떠나고 엄마는 집에 혼자 남아있을 날이 오겠지? 그래서 아주 아주 오랫동안 떨어져 있을 날도 오겠지? 그래도 괜찮아. 응?
너무
<laughs> 눈물 나오려고 해?
너무 다 닦아줘.
눈물 다 닦아줘.
계속, 계속 닦아줘.
계속? 계속 닦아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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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어두운데 올 수 있을까?
아빠?
응.
아빠 그래도 올 수 있지 않을까?
응?
아빠 그래도 불빛 켜고 올 수 있지 않을까?
응.
올 수 있겠지.
저기 아빠 나한테 저기 이렇게 저거 아빠 아닌가?
<laughs> 아빠 아니었어?
보이기 싫어.
뭐?
<laughs>
진작 만나줘도 돼. 옳지. 한 번 더?
응. 엄마 잘 받아줘야 될 거.
응.
소리, 소리, 앞소리.
뭐야?
아, 따끈하고 맛있다.
<laughs> 따끈하고 맛있어?
응.
오랜만에 집에서 밥해 먹으니까 맛있지?
응.
원래 집밥이 맛있는데?
달디고.
애기 좀 맛있었어.
집밥이 더
집밥이 더 맛있지.
집에 맛있는 게 더 많아.
그치.
<laughs> 맛이 없는 건 돼.
맛이 없는 건 돼?
마트가 이렇게 흘리고 있네.
난 아직 흘리고 안 먹는데.
지우는 안 흘리고 먹는 거 봐봐.
와, 지우가
아니, 이만했어. 왜? 힘이 이렇게 했어.
진짜 이거 먹고 잘 쓰더라.
아, 어제 나 마트 갔다 왔다? 근데 어제.
마트?
응.
무슨 마트 갔어, 지우?
홈플러스 야탑.
오, 알아. 홈플러스 야탑점인 것도 알아. <laughs> 진짜 생각도 못했다.
어떻게 알았어?
홈플러스까지만 할 줄 알았는데 홈플러스 야탑점인 거 어떻게 알았어?
나 홈플러스만 할 줄 알았어.
아, 어? 아, 야탑점인 것까지는 모를 줄 알았어.
너무 어렵잖아.
너무 어렵잖아.
야탑점까지 하는 건 진짜 어려운 건데.
어떻게 알았어?
나 거기 나 홈플러스 야탑까지 갔다 왔어. 진짜 많이 갔다 왔어.
아빠가 아리한테 얘기하는 걸 기억했어?
응.
와.
장난치지 않기로 했지?
5, 1, 2, 3. Very good. 지우 다시 기다려줄 거예요. 여기 번쩍.
이게 되게 어렵겠다, 그치?
지우 혼자 할 수 있어. 다리 위로 빵! 빵!
The website my beautiful treasure.
아주 재밌어. 우리 유진이도 사람들 나와주세요.
안 돼. 안 돼! 아! 야, 싫어.
노른자를 그러면 한 입 먹도록 하여라. 간지럼형은 취소하도록 하겠다. 재밌어?
<laughs>
아빠 안 닿는데?
잘하지?
무릎을 쫙 펴야 돼.
무릎을 펴고 이 상태로 이렇게 잡아야지.
4, 5, 6, 7, 8, 9, 10.
나 그거 잘해. 아, 안 되네?
봐봐, 지우야.
앞으로 하는 거 해줄게.
응.
1, 2, 3, 4, 5, 6, 7, 8, 9, 10.
지우 잘 세네.
그치?
그치야.
아빠 이러고 이럴 건데?
사이비교에서 하는 체조 같아.
1, 2, 3, 4, 5, 6, 7, 8, 9, 10.
아니, 요가에서 전사 자세 배운 거 하려고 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뭐지?
또 아빠도 해줄게. 나 혼자 하고.
이렇게 하는 건가?